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입니다. 아, 이번 그 마스터스 대회에서 타이거 우즈가 우승을 했습니다. 아, 드디어 타이거 우즈가 메이저 대회에서 어, 재기를 했습니다. 아, 이번 대회를 통해서 타이거 우즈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들, 어, 즉 그 교훈 일곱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번 그 대회에서 어, 마지막 퍼팅을 한 후에 표하는 타이거 우즈, 우즈의 모습을 여러분도 보셨을 것입니다. 에, 갤러리의 함성은 그 인간의 목소리가 아니었고 마치 번개치는 소리거나 총소리 같았습니다. 아주 전율이 느껴졌습니다. 어, 거대한 그 군중이 우즈를 둘러싸고 역대 최고의 컴백을 달성하는 모습을 지켜본다는 것은 어, 저뿐만 아니라 많은 모든 그 분들에게 감동이자 행복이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우즈의 컴백이 얼마나 놀라운 업적인지 그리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 사실 타이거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완전히 새로운 수준으로 세계 골프 수준을 향상시켰습니다. 아, 그렇게 뛰어난 프로들이 요즘 많아진 것도 사실 우즈의 영향이 절대적이었습니다. 아, 모두들 타이거 우즈가 되고 싶어 했었습니다. 대부분의 젊은 프로들은 우즈 kid라 할 만합니다. 타이거 우즈가 많은 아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기 때문이죠. 우즈 때문에 골프 시장은 그 폭발적으로 커졌고 흥행도 대단히 성공적이었습니다. 아, 타이거 우즈는 대부분의 골퍼들에게 영웅이 되었고 그는 절대적으로 보였습니다만 이천구 년부터 어, 그는 우리와 마찬가지로 한 인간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이상 어, 메이저리그에서 우승을 할 수가 없었고 어, 잭 니클라우스 열여덟 번의 메이저 기록을 깨뜨릴 것 같지도 않았습니다. 아, 빨간 골프 셔츠를 입은 종이 호랑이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어, 생각하는 영웅은 쓰러졌고 어, 슬픈 결말을 가진 스토리가 될 것처럼 보였습니다. 연속적인 불륜과 이혼, 참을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음주운전, 재활치료로 그는 매우 괴로워했습니다. 하지만 어, 작년부터 희망의 빛이 번쩍였습니다. 우리는 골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어, 컴백 중 하나를 보게 될 것인가. 우리는 뜨겁게 그가 다시 우승하여 컴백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타이거 우즈의 컴백에서 우리가 더 배울 수 있는 것은 어, 무엇일까요? 일곱 가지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어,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타이거 우즈는 세계 모든 골프 전문가들에 의해서 어, 다시는 우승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그렇게 평가받아 왔습니다. 다른 어, 많은 전문가들이 다시 최고 수준에서 뛰게 될지 확신할 수 없다고 했지만 우즈 자신만은 스스로 가능하다고 계속 믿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충실했으며 대부분 그가 끝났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다시 경쟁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을 포기하지 하나, 하나, 어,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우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 둘째는 투쟁하면서 힘을 키우라고 말합니다. 아, 타이거 우즈가 일 년 전 세계 랭킹 천오 위였습니다. 더 상황이 나빠질 게 없었죠. 누구나 침체기를 겪으며 어, 고군분투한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객관적으로 볼 때 지나놓고 보면 어, 그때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투쟁과 역경 속으로부터 어, 우리뿐만 아니라 우즈는 다시 힘을 얻었습니다. 세 번째 타이거 우즈가 교훈입니다. 감사하는 태도를 가지라고 합니다. 이천 년대 중반 타이거 우즈는 매우 성공적이었고 유명해서 경기를 할 때마다 우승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우승이 당연했기 때문에 은혜에서 벗어나기가 훨씬 더 어려웠을 것입니다. 타이거 우즈는 자신의 인생에서 많은 것을 당연시했지만 이제는 감사하는 태도를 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해 감사할수록 기대는 줄어들고 더 행복해집니다. 이 정도까지 다시 골프를 치는데 십 년이나 걸릴 거라는 사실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우즈는 말한 적이 있습니다. 넷째, 그, 셋째, 네, 네 번째 타이거 우즈의 그 교훈입니다. 침착하라고 말합니다. 아, 골프에서 한 번에 빗나가는 샷은 승리와 패배의 차이를 뜻할 수도 있습니다. 퍼트를 놓치거나 실수를 저지르면 또 나머지를 다 망칠 수가 있습니다. 타이거 우즈는 지난 몇 번의 대회에서 어, 그러나 놀라울 정도로 잘, 참, 잘 그 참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쉽게 흥분하지도 않았고 코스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매우 잘 받아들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 다섯 번째 교훈입니다. 참고 또 참아라, 어, 그걸 말합니다. 어, 타이거 우즈의 복귀는 아주 서서히 이루어졌습니다. 십 년에 걸쳐서 이루어진 것이죠. 회복하는 동안 그는 코스에서 인내심의 중요성을 배웠을 것입니다. 모든 골퍼들은 인내심을 발휘하는 법과 어, 그 순간에 머무는 법을 어, 배울 필요가 있고 시, 시간이 지나가게 해야 합니다. 즉, 어, 서둘러 덤비지 말 것을 말합니다. 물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전부는 그 순간에 각각의 샷에 최선을 다하고 미래가 스스로 돌볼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어, 다음은 여섯 번째 교훈입니다. 언제고 싸울 준비를 하라고 타이거 우즈는 가르칩니다. 타이거 우즈는 골프에 대한 어, 정신적 어, 강인함이 부족한 적이 없었고 그것이 또 그렇게 어, 성공한 이유입니다. 계속 싸우고 또 도전을 받아들이는 능력은 모든 위대한 운동선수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 타이거 우즈는 마지막 라운드가 끝난 후 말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힘들었지만 저는 그것의 모든 부분이 좋았습니다. 싸움과 고단함, 그리고 힘든 여건들, 그리고 나는 그것을 삼키고 어, 샷을 해야 했고 나는 그것의 모든 부분이 좋았다고 말합니다. 그 치열한 경쟁 속에서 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 어, 자기 머리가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조크까지 남겼습니다.
모든 골프 선수들은 칼을 가는 멘탈, 영어로는 grinder mentality라고 얘기를 합니다만 칼을 가는 멘탈로 무장할 수 있고 어, 우승이 결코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아, 받아들일 수 있다면 더 잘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마지막 그 타이거 우즈의 일곱 번째 교훈입니다. 불가능은 없다고 그렇게 타이거 우즈는 가르칩니다. 많은 여러분들은 타이거 우즈에게 계속해서 어, 더 많은 그 시합에서 메이저 대회 우승을 할 것을 요구할 것입니다. 그러나 얼마나 더 가능한지 우리는 어, 어, 다 알 수 없습니다만 어, 타이거 우즈가 했던 것처럼 무엇이 가능하고 또 어떻게 우승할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어, 끝없이 쉬지 않고 노력을 하고 같이 예, 지켜보고 어, 응원을 해야 할 것입니다. 타이거 우즈는 골프 선수 이전의 인간으로서도 존경할 만합니다. 아, 이번 마스터스 대회에서 보았던 것처럼 타이거 우즈는 관중들을 그 편이 되게 하여 공을 치기도 전에 필드의 모든 것을 어, 압도한 적이 있습니다. 지난 구 년 동안 그가 겪었던 어, 고군분투는 그를 더 인간적이고 호감 가는 사람으로 만들었고 어, 그가 누렸던 전성기에는 볼 수 없었던 더 겸손하고 더 호감 가는 그런 인간의 모습이 에, 너무나 보기 좋았습니다. 아, 마지막 십팔 홀 그린을 걸어 나와서 아들을 포옹하며 감격해하는 그를 보는 것은 어, 저에게는 너무나 눈물 날 정도로 감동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어, 꿈을 키우고 있는 어린이들에게 또는 어, 방황하고 좌절을 겪는다면 그런 젊은이들에게 또 재기를 꿈꾸는 많은 사람들에게 타이거 우즈는 용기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함께 어, 타이거 극장을 어, 눈물을 흘리며 감상하는 어, 행복한 그런 대회이기도 했습니다. 아, 이상 그, 이번 그 마스터스 대회를 통해서 타이거 우즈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일곱 가지 교훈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어, 말씀, 말을 어, 줄이겠습니다. 진마켓 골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